텔레파시 패드의 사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케이스고요. 튼튼하게 생겼습니다. 자, 패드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죠. 패드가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요것은 이렇게 종이가 붙어있고 자석이 붙어있는 거, 요게 스위치거든요. 좀 이따 설명드릴 텐데, 이렇게 진짜 요건 무겁습니다. 요거는 가벼워요. 속 안에 기믹이 있어서 무겁고요. 이렇게 이건 가볍습니다. 그리고 펜, 보기에 진짜, 진짜 펜처럼 생, 생겼죠. 이렇게 진짜 펜. 근데 이게 이제 기믹 펜인 거죠. 아, 여기 볼펜도 이렇게 쓰여지고요. 자, 이렇게 쓰여, 쓰여지는데 이게 만약에 다 쓰면 어떻게 하냐? 그러면 추가로 이렇게 하나가 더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더 들어있습니다. 이거를 갈아 끼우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갈아 끼우는 방법은 이렇게 동전 두 개를 이렇게 대고 세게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빼면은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로 다시 이렇게 딱 하고 갈아 끼우면 됩니다. 똑같이 써, 써지게 되겠죠. 이게 일반 노멀, 일반 판처럼 보여지는 게 상당히 중요한, 중요합니다. 자, 만약에 이걸 다 소모하실 경우에는 저희가 또 저희 사이트에서 이것만 따로 판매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만약에 이 펜을 잃어버렸을 경우에는 저희 사이트에서 또 따 이 펜만 판매하니까 여러분 구매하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펜은 서로 이렇게 주파수가 통하는 게 아니라 어떤 이, 이것도 기믹 펜입니다. 이 기믹 펜이 이렇게 쓰시면 다른 펜으로 가져다가 기믹 다른 펜으로 쓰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별도 판매하겠습니다. 요건 이렇게 충전, 충전 이 선이 이렇게까지, 이것이 이제 구성품입니다. 이렇게 충전, 충전도 무선 충전이죠. 이렇게. 그리고 구성품. 텔레파시 패드 충전 방법입니다. 자, 이 펜과 이거는 뭐, 이 펜은 충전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 전자장치로 이렇게 그, 이렇게 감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기믹 펜입니다만, 이 충전 필요가 없습니다. 충전 안 하셔도 되고요. 이 패드 중에 이렇게 온오프가 있는 무거운 펜 패드만 충전하고, 이건 일반, 일반 패드이기 때문에 충전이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만 한번 충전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이런데 이렇게, 아니면 파워 뱅크도 괜찮습니다. 파워 뱅크나 이런 데도 충전을 해, 해 놓고요. 이게 너무 좋은 게 이렇게 하면 일반 핸드폰도 따란 하고 이렇게 충전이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아주 간단한데요. 충전 방법은 요게 이제 온오프 스위치인데요. 이게 off예요. 꺼진 상태죠. <clears throat> 떼는 순간 켜지는 거예요. on이고요.
그래서 고요. 자, 여기가 위에요. 여기가 밑, 밑이죠. 자, 그 상태에서 이렇게 뭐 빼고 한번 해볼게요. 뭐 어떤 상태는 가능하니까요. 이렇게 뒤로 돌려서 이쯤이 됩니다. 이쯤이. 자, 이 상태에서 자, 이렇게 충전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엎어놓은 상태에서 이걸 엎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여기 보면 어, 이, 이 파란색이, 파란색 불이 계속 켜져 있습니다. 파란색 불이 계속 켜져 있어요. 이게 바로 충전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걸 살짝 옮기잖아요. 그러면은 파란불이 깜빡깜빡거리죠. 이건 충전이 되지 않는 거예요. 재미삼아 말씀드리면 이 깜빡깜빡거리는 거는 이 속 안에 어떤 금속 물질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금속 탐지기로도 사용할 수 있겠는데 그냥 이거는 그냥 웃어서 넘기시고요. 자, 이렇게 또 넘기면 뭐 파란불이 되거나 그렇습니다. 파란불이 되-, 되는 건 충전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찾아가지고 파란불이 계속 켜져 있는 상태, 지금 켜져 있죠? 파란불이 계속 켜져 있는 상태, 이게 바로 충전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안에, 어, 이 충전이 두 시간 동안 충전하면 완충이 됩니다. 두 시간 충전하고 이게 자석이 떨어진 상태, 켜진 상태에서 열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그런데 이 안에 몇 퍼센트가 충전되는지 알고 싶다. 그러면 이 차후에 보여드리겠지만 여기 보면 애플리케이션에 이제 좀 이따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십일 퍼센트밖에 없네요. 이 안에 배터리가 지금 이 패드에 십일 퍼센트가 되어져 있다. 이 아까 좀 이따 이제 다음에 설명드릴 이 부분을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충전 퍼센트도 여기서 알 수 있다는 점 좋겠습니다. 자, 애플리케이션 앱을 핸드폰에 다운로드 방법입니다. 아주 간단하니까 천천히 따라 하시면 됩니다. 핸드폰을 보시면 이렇게 생긴 게 있습니다. 이거 있죠. 이거 이렇게 생긴 거를 그냥 터치 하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여기다가 잠깐만요. 여기다가 이거를 치시면 됩니다. X P 띄어쓰기 P E N X P 띄어쓰기 이렇게 P E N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걸 누르십니다. 요거 찾기, 요거를 클릭 한번 누르시면 어, 요거 두 번째 바로 뜨네요. 여기, 여기 요거, 요거를 설치합니다.
자, 설치가 됐죠. 열기 한번 딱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오프라인 가져오기가 있어요. 여기서 옆으로 이렇게 쭉 눌러주고, 자, 이렇게 눌러주고, 그냥, 그냥 저처럼 넘기시면 됩니다. 쭉 넘겨주고, 여기에 노트 작성이라고 떠 있죠. 노트 작, 작성을 그냥 클릭하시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으신 거예요. 한번, 자, 핸드폰을 껐다가 딱 켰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저는 지문으로 이렇게 딱 켜죠. 그러면 이걸 딱 뒤로 올려서, 어, 맨 뒤에 이렇게 여기 딱 이렇게, 어, 여러분 핸드폰 보면 이렇게 이거 이거 이 모양 여기 보면 X P X P P E N N O T E 이렇게 X펜 플러스 노트 플러스 이렇게 뜨네요. 요것이 되는 거예요. 요걸 딱 클릭하면 이렇게 바로 뜨게 됩니다. 자, 이제 핸드폰과, 아, 나의 핸드폰과 이것을 연결시키는 방법입니다. 자, 첫 번째 가르쳐 드릴 건 이 패드를 이제 완전히 새 것처럼 만드는 리셋 기능입니다. 만약에 내 거 핸드폰을 사용하다가 다른 폰으로 사용하고 싶을 때, 다른 폰하고 또 연결하고 싶을 때는 이걸 한번 리셋 시켜줘야 돼요. 아주 간단합니다. 처음, 처음에 폰을 받은 다음에 여기 보면 여기 스위치가 있죠. 이렇게 이게 있잖아요. 여기 옆에 보면 클릭하고 눌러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딸깍하고 이렇게. 자, 이걸 온을 시켜 놓은 다음에 여기 보면 요 스위치 여기 이 부분이에요. 눌러주면 여러분이 보시면 바로 알아요. 길게 이렇게 십오 초간 눌러줍니다. 십오 초간, 십 초간, 십오 초간 이렇게 길게 눌러주면 이게 초기화하면 이제 초기가 돼요. 길게 누르면 끝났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전에 연결되었던 폰과는 어떤 기억도 없어져요. 새로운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폰을 바꿨거나 다른 폰으로 하고 싶을 때는 이제 지금부터 가능한 겁니다. 자, 연결 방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off에서 on으로 놔야 합니다. 자, 이게 이걸 놓으면 자석을 붙여 놓으면 켜지는 거고, 자석을 빼면 꺼지, 에, 에, 자석을 대면 꺼지는 거고, 자석을 빼면 켜지는 거죠. on이죠. 자, 이 상태에서 on 해놓은 상, 상태에서 자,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이렇게 돌리면 요거 잠깐만요. 요거 이게 여기 보면 처음에 핸드폰을 딱 켠 상태에서 요렇게 내리면 두 개를 켜세요. 첫 번째 이 위치 정보, 애플, 애플에는 뭐 지피에스 이렇게 떠 있을 겁니다. 이걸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위에 블루투스를 딱 켜세요. 그럼 이게 뜨죠. 블루투스가 지금 이 주변에 있는 이 연결 가능한 뭔가를 지금 찾고 있죠. 어, 떴네요. 바로. 이게 삼십육, 삼십육 NOTES. 이게 이, 이거예요. 지금 패드예요. 이거를 클릭하면 이렇게 뜨고요. 뭐, 뭐, 뭐라고 떠요. 근데 그거 관여하지 마세요. 네, 클릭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앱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앱으로. 앱으로 가겠습니다. 자, 앱이 여기 있네요. 자, 저는 앱이 여기 있죠. 앱을 클릭합니다. 클릭하죠. 여기까지 온 다음에 여기를 클릭합니다. 여기. 이 깃털 모양 있죠. 여기. 이걸 탁 눌러줍니다. 어, 그럼 바로 이렇게 뜨네요. 여기 보시면 여기 삼십육 노트 이렇게 뜨죠. 요거를 클릭 하고 눌러주면 메모장 페어링이라고 있습니다. 메모장 페어링 클릭. 자, 그럼 여기를 클릭하라고 떠요. 여기 보이죠? 여기, 여기. 여기. 아까 그 스위치를 한번 딱 클릭해주면 연결됐습니다. 끝. 여기 보면 이 배터리, 이 안에 이 패드에 배터리가 십일 퍼센트 나왔다고 뜨죠. 십일 퍼센트 이렇게. 자, 여기서 한번, 한번, 한번 클릭하면, 자, 그 다음에 이것도 클릭해 볼까요? 자, 이제 된 겁니다. 자, 한번 써볼까요? 여기다가 이렇게 제이엘 이렇게. 자, 간단한 사용법입니다. 이것을 다 배우시려면 좀 복잡하니까 마술을 할 때 쓸 수 있는 것들만 간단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요 패들이 이 빠, 파란색으로 되어져 있다는 거, 여기 깃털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다는 건 이미 로그인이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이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사용할 수 있는 그 상, 상태라는 거. 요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뜨죠. 자, 여기다가 어 이제 뭐 다른 거 버튼을 한번 눌러 보셔도 좋아요. 예를 들어 요, 요 펜 있죠. 펜 모양. 펜 모양 한번 눌러 볼게요. 펜 모양 한번 딱 눌러 보면, 여기 보면 여기 색상 있죠. 색상. 어, 예를 들어서 뭐 빨간색으로 한번 해, 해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써, 써지게 되죠. 그런데 음, 너무나 얇아요. 마술할 때 혹시 잘 보, 눈이, 눈이 안 좋다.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누르면 이제 한번 써, 써볼게요. 이렇게 좀 굵어지죠. 빨간색으로 굵어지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펜의 유형도 있습니다. 이렇게 볼펜처럼 할 거냐, 이게 이거 뭐 이렇게 할 거냐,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걸로 한번 딱 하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써지게 되는 거죠. 상당히 디테일하게 써, 써, 써집니다. 자, 이렇게. 요거는 이제 배경화면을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내가 볼 때는 바꿀 수도 있고 한데, 뭐 이런 것들도 할 수도 있고, 이건 사실 중요하지 않죠. 여러분이 한번 사용해 보시다 보면 다양한 유형으로 사용 가능하실 거다. 그렇게, 예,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자, 이제 이것을 이제 뭐 다른 데로 보내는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내는 방법은 이렇게 눌러가지고 어, 여기 뭐 제이피지, 이거는 파일 형식인데 중요하지 않아요. 제이피지로 어, 그래, 그래가지고 여기 더 많은 방식이 있잖아요. 여기다가요. 더 많은을 누르면 보세요. 카카오톡으로 보낼 거냐, 뭐, 뭐, 뭐 밴드로 보낼 거냐, 어디 다 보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이제 예를 들어서 상대방의 어, 카카오톡으로 한번 보내, 보내 보겠습니다. 카카오톡으로 보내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 뭐 본부방에다 이렇게 보낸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본부방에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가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다른 사람 방에 이렇게 가지게 된다는 거죠. 다른 사람의 메신저로 보낼 수가 있는 그런 기능까지 가능합니다. 자, 다시 한번 가서 이렇게. 그럼 이걸 이제 지우는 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우면요, 이걸 길게 클릭을 하면 있죠. 여기를 클릭, 이거를 누르면 여기 보면 지우다. 지우는 거 쓰레기통이 보이죠? 딱 클릭하면 지우시겠습니까? 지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중요한 방, 방법인데요. 자, 이렇게 해서 만약에 사용을 쭉 해요. 사용을 하고 뭐 이렇게 사용을 쭉 하다가 이 종이를 그냥 바로 바꿨는데 다른 사람한테 마술을 한단 말이죠. 그럴 때는 이 종이는 다 바꿨어요. 여기는 여기 내가 가져다가 받은 상태에서 클릭 한번 눌러주면 새로운 화면이 떠버립니다. 그래서 아예 다른 사람한테 가져가서 이렇게 사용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한번. 그런데 이제 그때는 이렇게 완전히 그냥 리셋이 돼가지고 이런, 이런 모양으로, 이런 모양으로 되는 겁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색상이나 이런 걸 이제 바꿨어도 바꿨죠. 됐죠? 근데 여기서 다시 한번, 자, A 분 끝났죠? 다음에 다른 분 한번 지금 하, 하세요. 할 때 여기가 이게 겹치면 안 되잖아요. 그랬을 때 이것을 한번 틱 하고 눌러주게 되면 어, 그것은 저장이 되고 어, 이렇게 이제 예, 또 다른 사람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리셋이 돼서 다시 검은색으로 나오게 된다는 점. 그러니까 여기를 누르면 리셋이 된다. 그 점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다 썼다. 다른 분 한번 하세요. 할 때 여기를 이제 다시 말하지만 이렇게 리셋, 리셋을 시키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전에 그 사람이 썼던 것들이 다 나오게 되겠죠. 아, 자, 어, 첫 번째 분은 이렇게 끄적거렸네요. 아, 두 번째 분도 끄적거렸네요. 세 번째 분은 아, 러브라고 쓰셨네요. 라고 이제 여러 사람과 함께 마술을 하실 수도 있게 됩니다. 다시 한번 지우는 방법, 길게 누르면 이렇게 뜨죠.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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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 눌러주면 이걸 한 번에 지우다 지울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기능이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이 이건 조금 더 공부하시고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